안녕하세요, 백선생이에요. 오늘은 제곱 구하는 거 빠르게 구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다 같이 한번 배워봐요. 자, 앞에서와 같이 48의 제곱이 있어요. 48의 제곱은 48 곱하기 48로 나타낼 수 있죠. 이건 다시 바꿔 써볼게요, 한번. 여기서 2를 빼주면 46이 되고 2를 더해주면 50의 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더하기, 여기 차이가 이만큼 났죠. 각각 2의 제곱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4가 되겠죠. 자, 계산을 해주면 2300에서 4를 더하는 2304가 정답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97의 제곱은 여기서 3이 차이가 나게 되면 100이란 숫자가 나오겠죠. 그럼 계산을 하기 훨씬 편해지는 수가 됩니다. 따라서 97에서 3을 하나 더해줬으니까 앞에는 94가 되겠죠. 그리고 더해줍니다. 더해주는 수는 차이가 나는 수의 제곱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9가 되겠죠. 그러면 9400에서 9를 더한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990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990은 하나의 숫자를 1000으로 만들어주면 쉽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990에서 10을 빼주면 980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더하기 10 차이나는 수의 제곱이니까 따라서 이 수가 답이 됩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숙제해봐요. 감사합니다.